쌍둥이기출문제 삼 번. 오른쪽 그림에서 점 I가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고 선분 디이와 선분 비씨가 평행한다. 선분 비디가 오 센티미터, 선분 씨이가 사 센티미터일 때 선분 디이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우선 점 I가 내심이라고 했습니다. 삼각형 에이비씨의 내심이다. 그렇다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것, 내심의 성질, 이 두 각이 같다라는 거죠. 동그라미, 동그라미 표시를 하겠습니다. 각 디비아이와 각 아이비씨 크기가 같다. 그러면 이제 다음 조건이 선분 디이와 다음 힌트 단서를 활용을 해보면 선분 디이와 선분 비씨가 평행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두 선이 평행을 하면 이쪽 각이 동그라미다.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동그라미가 되겠죠. 왜냐면 엇각의 성질을 활용할 거니까. 여기서 엇각 성질을 활용하면 결론적으로 각 아이비씨 각과 각 디아이비와 같다. 여기도 동그라미로 표현하겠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나아간다면 삼각형 디비아이가 디비아이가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마주보는 두 각이 같으니까. 그러면 디아이 길이는 오 센티미터가 됩니다. 자, 옆에 있는 삼각형도 마찬가지 살펴보겠습니다. 점 I가 내심이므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여기를 뭐 X로 표현한다. 그럼 여기도 X다. 그러면 각 이씨아이의 각과 각 아이씨비 각이 같다라는 건데, 자, 그럼 두 각이 같다. 그리고 또 평행선 디이와 비씨가 평행을 한다. 활용을 하면 마찬가지 또 엇각이 되겠죠. 그래서 여기도 X 각이 된다. 그럼 결론적으로 각 아이씨비 각과 각 뭐 씨아이이 각이 같다. 또 그러면 삼각형 이아이씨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고 선분 이아이 길이가 사 센티미터가 됩니다. 여기가 사 센티미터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것은 선분 디이 길이였죠. 디이 길이는 디아이 더하기 선분 아이이 길이와 같다. 즉 오 더하기 사 해서 구 센티미터가 됩니다. 정답은 구 센티미터입니다.